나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구십사 페이지 근처에 있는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오십육 페이지, 사 페이지 근처와 자막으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마음에 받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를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시는 자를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왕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무엘하의 말씀을 통하여 자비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어, 암에 걸렸다가 수술 끝에 완치 판정을 받은 환자가 있었습니다. 병실에 누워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지인들이 병문안하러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찾아온 사람들의 대부분이 그녀의 상태를 보며 한마디씩을 합니다. 어떤 말을 했을까요? 평소에 물을 잘 안 마셔서 그렇게 병에 걸린 거예요. 또 운동을 하지 않아서 그렇게 병에 걸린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 다른 어떤 이는요, 누구를 미워하고 있어서 마음 가운데 또 육체 가운데 병이 생긴 겁니다.
잠시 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무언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교훈해 주실 것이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쉬게 하시는 것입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프셔서 병원에 누워 계신데 주위에 계신 분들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했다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 좋으셨을까요? 싫죠. 너무 싫잖아요. 그죠? 그런데 병문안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상태를 확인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한다는 것이죠. 이 사람뿐만 아닙니다. 병실에 누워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암 환자에게 병문안 와서 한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성도들이 한 이야기였어요. 그 환자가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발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찾아온 사람들에게 병의 원인이나 고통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 듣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저 그 고통을, 그 아픔을 공감하며 위로의 말을 해줄 수 있는 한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환자에게 필요한 말이 무엇인지. 많이 아프죠. 많이 힘드시죠. 함께 기도할 테니 끝까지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 승리합시다. 이런 위로의 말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저도 아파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별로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데 가끔 아플 때가 있어요. 아파서 골골대면서 집에 누워 있으면 누가 이렇게 보살펴주면 좋겠는데 장난꾸러기 아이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올라타고 힘들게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옆에서 누군가가 이야기해줘요. 얘들아, 아빠 좀 아프시니까 쉴 수 있게 저쪽 방에 가서 놀아라. 그러면서 따뜻한 물과 약을 가져다 줍니다. 그럴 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 말 없이 옆에서 그렇게 보살펴 줄 때. 그러면 더 힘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 아픔도 이겨낼 수 있구나라는 힘과 능력이 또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에게 한없는 자비와 긍휼하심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마음 닮아서 동일한 마음으로 힘들고 아파하는 영혼들에게 그 마음을, 그 사랑을 전하고 베풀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고통받는 연약한 자들에게 긍휼과 사랑으로 다가가셨습니다. 아픔을 겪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상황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아픔에 함께 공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위로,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우리 주보와 자막을 보면서 배경 이해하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 왕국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굳건해지고 번영했지만 다윗의 범죄로 인해 시련을 겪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 사건은 다윗에게 큰 충격과 아픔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일련의 사건 속에서 사무엘하 저자는 다윗과 주변 인물들의 다양한 형태를 묘사합니다. 이는 인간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얼마나 불완전한지, 그 속에서 연약한 하나님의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를 보여줍니다. 다윗의 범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윗 왕권을 보호하시고 세워주십니다. 이로써 은혜의 정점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족보를 준비하십니다. 아멘. 이 사무엘서의 주제는요, 크게 들여다보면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리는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람인 사사 대신 그들을 다스릴 사람 왕을 요구했어요. 이에 사울이 초대 왕으로 세워지죠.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죠. 다윗 왕국은 점점 더 굳건해지고 번영하며 발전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결과 다윗 왕, 왕국에 여러 어려움들이 닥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이 압살롬의 반역, 이 반역은 어려움 중에서도 다윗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했던 어려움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세바가 반역하, 반역하고 사울 때 기브온 사람의 일로 기근이 닥치고 인구조사함으로써 전염병이 임하는 등 다윗은 어려운 상황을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이 닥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죠. 나의 상황을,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 나의 상황을 다 아뢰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사무엘서 저자는 그런 다윗의 모습과 다윗 주변의 다양한 사람들의 각기 다른 모습을 여과 없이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원하던 인간왕이 통치하는 왕국이 얼마나 불완전한지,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다윗의 불완전함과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솔로몬, 이 솔로몬을 시작으로 구원의 약속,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메시아 왕국을 준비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무엘하 십구 장은요, 다윗의 회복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가정에서 벌어진 각종 비극들, 그 비극들은 모두 그의 범죄로 발생한 일이고요. 또 그가 치러야 할 대가였습니다. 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이제 그는 속히 고통의 자리를 벗어나야 하는데, 이스라엘의 왕좌를 바로잡아야 하는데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이죠. 이 역시 쉽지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의지함으로 고통 속에 있는 다윗은 자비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결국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일 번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함께 읽겠습니다. 반역을 일으킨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아멘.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슬펐겠죠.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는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압살롬의 이름을 부르며 슬퍼합니다. 압살롬의 반역은 다윗 인생에서 최대의 위기라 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이 반역은요, 십팔 장의 이 에브라임 수풀 전투에서 압살롬의 군대가 대패함으로써 종결이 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압살롬은 다윗의 수하인 요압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 전투는요, 다윗의 승리로 끝나게 되지만 다윗은 압살롬의 죽음 소식에 얼굴을 가리고 크게 울부짖습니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를 반복하며 부르짖으며 슬퍼했다는 것이죠. 내가 사랑했던 그 아들이 배신을 하고 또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아들이 만약에 내 아들이었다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 왕이었지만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자기의 백성들 가운데 승리를 축하해 줄 수 있었을까요?
그저 슬퍼하고만 있어야 됐을까요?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윗의 슬픔은 정치 관계와 전쟁의 승패를 떠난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이었다는 것이죠. 십일 장에서의 자신의 범죄가 아들의 죽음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기에 자책하는 마음이 더했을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슬퍼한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이 아차브는요, 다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심하다, 상하다 이 뜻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압살롬의 죽음이 다윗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슬퍼한 것뿐만 아니라 정말 근심하며 몸이 상할 정도로 너무나도 힘들었다는 것이죠. 정말 다윗은 감정적인 슬픔을 넘어 몸이 상할 정도로 심신이 큰 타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은요, 다윗을 위해 싸운 군사들에게는 정말 낙심될 만한 모습이었어요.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 전쟁에서 승리했는데 슬픈 마음으로 조용히 돌아옵니다. 다윗 편에서 함께 싸운 백성은요, 마치 전쟁에 패해서 돌아오는 모습으로 그렇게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전쟁에서 이겼으면 정말 승전가를 부르면서 기뻐하며 그렇게 돌아왔어야 하는데 전쟁에 패해서 도망하는 것처럼 가만히 조용히 돌아왔다는 것이죠. 본문은요, 왕이었던 다윗의 인간적인 반응과 이로 인한 백성의 내적 고통까지 숨김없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슬픔과 울부짖음은 인간적으로 솔직한 반응이죠. 당연히 아들이 죽었으면 슬퍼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이날은요, 그의 왕권을 회복시키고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날이었어요. 본문은요, 다윗이 아버지로서의 슬픔과 왕으로서의 감사 사이에서 오로지 슬픔에만 빠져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이에 대해 단편적으로 평가하지 않아요. 다윗은 아들이 죽음으로 인해서 슬퍼만 했던 왕이었다, 이렇게 단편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복잡한 상황이 무엇에 기인한 것인지 생각하게 하면서 인간의 범죄와 그 결과로 인한 비극적인 삶의 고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심판과 고통 속에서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그 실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러한 인생을 책임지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삶에 찾아오는 고통은요, 대체로 우리의 죄악들과 연약함 그리고 무지함, 그 무지함에 기인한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슬픔과 고통 속에서 울부짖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허락하신 본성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나약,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비와 공의로 우리를 계속해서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으며 변함이 없으시며 궁극적으로 선을 이루신다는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떠한 고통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삶이 기쁘든 감사하든 어렵든 슬프든 고통 가운데 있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감을 통해 그 고통 가운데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자비하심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이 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압은 아들을 잃고 슬퍼하는 다윗에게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우리 본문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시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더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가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요압은요, 다윗의 행동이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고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지금 나가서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지 않으면 왕은 큰 화를 입을 것입니다. 왕에게 이렇게 대들었습니다. 요압이요, 왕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하의 입장에서는 당연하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왕이 울고만 있는 거예요. 슬퍼하고만 있는 것입니다. 아니, 돌아온 군사들에게 잘했다, 너무 수고 많았다, 이렇게 격려하고 축, 축하해줘야 하는데 슬퍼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은요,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는 다윗이 왕과 그의 가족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고 있으며 왕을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고 왕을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 왕을 배반했던 아들은 사랑하고 자기를 위해 열심히 싸워 전쟁에서 승리한 부하들은 미워하고, 이렇게 왕의 모습이 보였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는 행동이라고 왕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같이 그 다윗의 부하였다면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찾아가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힘을 줘야죠. 왕이 어, 뭐 선물이라도 줘야죠. 뭐 잔치라도 베풀어야죠. 왜 가만히 있으십니까? 슬퍼만 하고 있으십니까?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다윗이 일어나 군사들을 위로하지 않는다면 아무도 왕을 따르지 않을 것이고 큰 환란이 닥칠 것이다. 결국은 이제 협박까지 하게 됩니다. 요압은 아들에 대한 다윗의 사랑을 모든 반역자에 대한 사랑으로 확대 해석을 합니다. 왕의 슬픔을 자기 지휘관들과 군사들에 대한 미움으로 또 해석을 합니다. 요압의 말은 충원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지위를 넘어 그의 공로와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교만과 야망의 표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요압의 자극적이고 강력한 언사에 다윗은 뭐라고 해야 할 것 아닙니까? 아니, 왕에게, 왕에게 이렇게 대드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는 일어나서 성문 밖에 나가서 앉습니다. 본문에서 요압은요, 다윗이 제어하기 힘든 인물처럼 그려집니다. 훗날 다윗은요, 요압 대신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우고 죽기 직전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한 요압의 죄를 물으라는 그 유언을 솔로몬에게 남깁니다. 용맹함으로 많은 업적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타인에게 무정하고 무자비했던 요압은요, 마침내 결국 이 후에 가서는요, 비극적인 처형으로 그의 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사무엘하 후반부는요, 다윗의 말년의 어려움을 소개하는 동시에 다양한 인간 군상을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요압은요, 아들을 잃은 왕의 슬픔에 공감하기는커녕 합리적이지 못한 왕의 태도를 강하게 비판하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다윗이 요압의 의도를 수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요압은요, 다윗과 멀어지게 되고 그의 야욕은 결국에 심판을 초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아픔을 겪고 있거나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자비와 사랑으로 돌봐야 하고 베풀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충고나 조언이 필요해 보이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관점에서 그 마음을 이해하고 보듬으며 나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용서를 베풀어야 할 대상이 있다면 나를 용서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자신의 의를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압과 같이 하나님에게 대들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어떤 모습으로 우리 구역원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그 자비하심을 함께 나누면서 신앙생활하고 계신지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 닮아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웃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어려워한 이웃이 있다면 함께 나아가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우리 주보와 자막을 통해 말씀 다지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 가문을 심판하시는 중에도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에 신실하십니다. 반역한 아들 압살롬이 죽자 다윗은 큰 슬픔에 휩싸입니다. 왕의 역할을 다하지 못할 정도로 커다란 아픔 속에 있지만 하나님은 그의 왕국을 회복시키시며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협박하듯 다윗을 책망한 요압은 후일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릴 죄로 인해 심판을 받습니다. 성도는 아픔이 찾아오는 인생의 어두운 계절 속에서도 변함없이 구원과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본받아 세상을 사랑과 긍휼로 섬깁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새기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본받아 주변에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긍휼의 마음으로 섬기고 더 나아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섬기는 구역장님들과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으로 기도하기 함께 읽으면서 우리 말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생의 슬픔과 아픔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본받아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사랑과 긍휼로 품고 섬기게 하소서. 예, 아멘. 이 시간.